자, 어제죠. 어, 칠 일날 던파 페스티벌 관련된 내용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게 현재 진짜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삼 개월 동안 업데이트 없다가 편의성 패치는 솔직히 말해서 원래 기존에 해야 됐던 패치이기 때문에 노인정. 음. 제가 엔간하면 방송할 때도 친네오플파긴 하지만 음, 좀 심하더라고. 어, 요즘에 너무 너무 좀 그래서 아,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던파 페스티벌 관련돼 가지고 어, 점검 이후에 뜬 게 아니고 점검 이후에 저녁, 저녁 여섯 시에 제가 방송 딱 시작할 때 던파 페스티벌 관련된 내용이 나왔어요. 그래서 날짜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사일, 그다음에 토요일 오전 열 시구 고양 킨텍스에서, 일산이죠, 일산. 일산 고양, 고양시 킨텍스에서, 어, 에서 진행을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어, 서울에 그 삼성동에 있는 코엑스에서 진행을 했었었는데, 대화역으로 가시면, 가신 다음에 일자로 쭉 오시면 가능하거든요. 제가 걸어올 때는, 제가 옛날에 이제 교육 들으러 몇 번 갔었을 때 킨텍스에서 몇 번 이제 자격증이나 이런 거 공부할 때 좀 다녀봤었었는데, 여기서 오는데 대충 한 이십 분 걸어야 돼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뒤지게 걸으셔야 되니까 차 있으신 분들은 차 끄시는 것도 괜찮고, 어, 아니면은 내가 체력이 좋다, 버스를 타는 방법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역시 뚜벅이죠. 어, 양 두 다리가 있는데 뭔 걱정입니까? 그쵸? 저야 당연히 혼자 갈 거고, 음, 일단은 뭐 내용이 일단 일산, 일산 킨텍스에서 갈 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 이거 주차 관련 내용이 안 나왔어요. 그죠? 주차 관련 내용, 내용이 안 나왔는데 뭐 아마 따로 물어보지, 얘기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단 지금 페이지가 <laughs> 솔직히 실망이 굉장히 큽니다. 던파 페스티벌 관련돼서 이제 나왔는데, 던파 페스티벌 십이월 십사일 빠밤, 이거 좋아요. 그쵸? 여기까지 좋아요. 자, 그리고 내려서 보면은 이천십구 던파 페스티벌 얼리 버드 티켓 일월 십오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얼리 버드가 오픈이 됩니다. 가격은 오천 원이시고요. 작년에도 제가, 어, 티켓링크에서 구매를 했었었는데, 형님들 장, 재작년까지만 해도 아, 디야, 너 티켓 구해야 된대, 형님들 티켓 구하셨어 이라고 얘기를 했었지만 작년부터 좀 널널해요. 어, 지금 인원이 그렇게 막 던파가 핫한 시기도 아닐 뿐더러 그냥 편하게, 어, 딱 시간 돼서 아, 저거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거 가, 제가 어제 방송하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던데, 음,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참가 혜택은요, 일단은 티켓 오천 원입니다. 어, 비싼 거 아니에요. 티켓 오천 원이에요. 어, 오천 원을 결제를 하시면은 기본적으로 도착하셔서 쿠폰을 받으시면은 고대 황금 증폭서, 백 퍼센트 십일 장비 강화권, 레미의 손길 삼백 개, 코인 이십 개, 마스터 계약 십오 일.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붓닥들의 필수품이죠. 에리스켈리 모자 아바타 선택상자. 요거 중요합니다. 그죠? <laughs> 에리스켈리 모자 아바타 선택상자. 어, 요거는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삼만 세라까지는 얼리 버드를 하든 아니면 일반 티켓을 구매를 하시던 둘 다한테 주시는 분입니다. 주시는 분이에요. 어, 주는 겁니다. 모두에게 준다는 얘기예요. 어, 모두에게 주니까 걱정하덜덜 마시고 일찍 했을 때 하나 더 해주는 거예요. 단진 레이저 한정판 굿즈, 어, 요거, 요거를 추가로 준다는 거지. 어, 지금 얼리 버드를 해야만 이걸 준다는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티켓 못 끊으셨다고 해서, 어, 막 이렇게 하실 필요 없고요. 작년 기준으로는 총 오천 석이었어요. 어, 어, 총 오천 석. 근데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또 이제 뭐 이렇게 축제라던가 이런데 안 가보신 분들은 티켓이나 이런 거를 사는 거를 되게 거부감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니, 내가 던파 페스티벌 가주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아니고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몇 명이나 오는지 그걸 보려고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보상 자체가, 어, 간단하게, 어, 삼만 세라, 삼만 세라 이제 현금 삼만 원이고, 그 다음에 고황증, 고대 황금 증폭서. 대략적으로 지금 시세로 봤을 때는 한 육천, 칠천만 원 하지 않나요? 어, 그죠? 작년 대비해서 작년엔 대략적으로 오만 세라 정도의 그 골드였었, 어, 그거였는데, 음, 지금은 굉장히 많이 줍니다. 음. 그 참가 혜택은 이런 거 갖다는 아마 개, 개인적으로는 이런 거 갖다는 장난질 안 합니다. 아, 본인들도 알아요. 던페, 그, 네오플 측도 이런 거 갖다 장난질 했을 때 타격이 크다는 걸 볼, 볼, 알기 때문에 명시한 부분은 제공을 다 하니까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반 티켓은요, 딱 일주일 전이죠. 일주일 전인 십이월 육일부터 금요일부터 진행을 한다는 거고요. 원활한 행사 입장을 위해서는 얼리 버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리 버드 다, 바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이제 보통 던페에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지방분들, 어, 상대적으로 이제 지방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데, 아무래도 차비가 많이 들다 보니까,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서울 살아서 작년에 코엑스에서 하시, 할 때는 되게 편했거든요. 근데 아쉬웠죠. 시기가 너무 부적절했어요. 크리스마스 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이제 항상 타겟층은, 어, 방, 방학, 이제 학생들이 방학하기 전에 이 떡밥을 뿌려놓고 홍보를, 마케팅을 쫙 해가지고 방학 때 애들 싹 흡수해서 뭐 이런 식으로 매출을 냈어야 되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신캐릭도 나오고 뭣도 나오고 프레이 레이드도 나오고 다 좋았는데 다 업데이트 되고 나니까 이월 달이어서 애들 봄방학이라서 어이 뭐 이렇게 방학 내내 키워서 어 프레이 가, 어 학교 가야 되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나마 어 이번에 이 주라도 좀 빨리 진행을 한다는 점, 음, 아무래도 이제 좀 그렇게 됐다는 점이 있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 뭐 막 그 붓다기, 어, 붓다기 마스크라던가, 어, 어디있지? 음. 어, 여기 있었는데 다, 다 갖다 버렸나? 어. 역시 방 청소를 안 하니까 있네요. 어. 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어, 보이시나요? 자, 재림이라 그러죠. 어, 던파 페스티벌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오일 이제 크리스마스 때 코엑스 B홀에서 이제 진행을 했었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기타 등등 뭐 내용이 있었고요. 해서 뭐 이제 뭐 이래저래 했었었는데, 어, 그렇죠? 이러면은 이제 뭐 뒤에는 세라 뭐 참가했을 때는 뭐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스탬프를 찍는 것도 있었고, 어, 도장 같은 거는 안 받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이제 위험한, 위험한 사람이라는 걸 인식표를 줬었죠. 어, 여기가 이제 쿠폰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쿠폰 보시면은 체험존 이제 쿠폰 있으시고, 그다음에 티켓 보시면은 이제 짠 하고, 어, 코드가 있었습니다. 오케이? 이 코드를 찍었을 때 세라 그 선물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번에도 비슷한 형식으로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 타고 있으면은 아, 쟤 던장이야 이렇게 이제 했었는데, 음, 어, 요 택이 태그로 작년엔 진행을 했었어요. 어, 아시겠죠? 다 이제 또 제가 방 청소를 안 하니까 이런 걸 가지고 있어요. 그냥 마스크도 있었는데 마스크 내가 어디다 처박았는지 모르겠네요. 어. 음, 자, 그리고 이제 그 스탬프를 모았을 때는 이제 추가적으로 세라, 뭐 만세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공을 했었었는데, 작년엔, 음, 뭐 별거 없었습니다. 어, 넨도로이드나 뭐 이런 게 뽑기 있었는데, 작년에 <laughs> 어, 작년에 어, 이 꼴로, 어, 이 꼴로 다녔었는데 이번에는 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좀 마음도 좀 이제 지금이랑 좀 다르게 어, 먹고 좀 어그로 끌러 갈 거니까. 작년에는 이제 다크나이트 코스프레 하고 어, 신발까지는 못 챙겼어요. 돈이 어딨어 임마. 아니, 어, 이제 죄송해요. 어. 자, 하고 작년에 그 로제 코스프레 하신 분인데 제가 그 올해도 갈 거냐고 제가 물어볼까 해요. 어, 제가 또 인스타로 디엠이 있어가지고 한번 물어볼까 하니까, 음. 그래서 뭐 또 오신다 그러면은, 음, 요렇게 하면 되고, 혹시나 작년에 오신 분들은 저 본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킥스타, 어, 어, 킥스타 해서 이제 저 이제 저는 이제 트위치에서 방송하니까 트위치에서 방송하시는 권혁정님, 그다음에 이분은 뭐 레이싱 모델이라던데 모르겠어요. 어. 근데 전부 다 키가 진짜 완전 작더라. 애들 다 힐이 이만하던데 왜 이렇게 작지? 자, 그리고 작년에는 음, 이제 그 몇 번 이제 오던 몇 번 오신 분이죠. 어, 총검사 코스프레 하신 분들, 음, 음, 총검사 코스, 코스프레 하신 분들도 계셨고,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랑 직접 찍진 못하고 방송 때, 어, 방송 때 뵈가지고 계셨던 그 커맨더, 어, 커맨더 하시는 분, 그 다음에 요거 빙결사, 어, 빙결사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크리에이터 하셨던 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계셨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계셨었는데, 거기에 이제 그 마켓에 뭐 타고르, 아니 타고르가, 타고르 맞나? 그 또 기타 등등 있었는데, 그때는 약간 제가 이제 원래 방구석 여포라서 찐따다 보니까 뭘 못했었는데, 이번에는, 음, 이번에는 인터뷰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어, 형님들 라이브 방송으로도 <laughs> 어, 할 거고, 어, 작년 같은 경우는 다크나이트로 했는데 지금 현재 목표는 지금 한, 지금 딱 오 주 남았거든요. 어, 오 주 남아가지고 열심히 뺑이 치고 있습니다. 못 만들고 있거든요. 어, 뒤졌어. 자, 올해는 요걸로 갑니다. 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운동, 어, 속된말 한번, 그러니까 비속 한 번만 쓰겠습니다. 족빠지게 하고 있거든요. 어, <laughs> 다이어트도 지금 배고파 죽을 것 같은데 다이어트 오지게 하고 있으니까 되면 하는 거고, 어, 당연히 웃통 까고 와야지. 웃통 까고 여기다가 타, 타투, 타투 새로 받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화장하고 뭐 이런 식으로. 킨텍스 생각보다 춥긴 한데 더럽게 추워요. 어. 아무튼 요렇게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신은 저거 문신할 게 아니고 그 타투 스티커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화염의 각, 어. 자, 화염의각을 어, 요거를 구현을 좀 해달라고, 어, 이거를 좀 구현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이거 소방법에 걸려가지고, 어, 소방법에 걸려가지고 잘못하시면은, 어, 이거 일백 건이, 어, 이렇게 되면 큰일 납니다, 형님들. 어, 저런 이제 부적절한, 음, 그런 거 되시면 안 되니까. 그냥 이런 카이, 어, <laughs> 이런 이제 패왕, 요런 캐릭, 어, 요런 캐릭, 알겠죠? 요런 캐릭이니까 저거 이제 어우 진짜 진짜 개극혐 저, 저 새끼들. 그러니까 아무튼 일단 목표는 이겁니다. 어, 하고 이제 현실 돈에 받으면은 거기서 바로 헥토킥 날릴 거거든요. 어, 그러시니까 혹시나 어, 디렉터님이 어줍잖은 거 발표한다. 올라가서 헥토킥 머슬콤 받고 오겠습니다. 는 드립이고요, 형님들. 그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laughs> 아, 그쵸. 어, 현실돈에 바로, 바로 들어오면은 제가 이제, 어, 머슬콤 꼽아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음. <laughs> 자, 일단은, 어, 던페 간단하게 좀 봤어요. 그죠? 어, 뭐, 별 내용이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현재까지는 없지만, 일단은 재밌게, 어, 재밌게. 누구랑 가느냐가 중요한 거지, 내용은 솔직히 조금 부실해도, 혹시나 저 가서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음, 같이 이제 최대한 재밌게 뭐 이것저것 형님들 또 이때 되면 배고프잖아, 그치? 김밥이라도 한 이십 줄 싸갈 테니까 배고프다 그러면은 김밥이라도 줄 테니까 그거 먹어. 알겠지? 자, 그러면은 던페 추가적인 내용이 나온다면은, 음, 추가적인 내용이 나온다면은, 아, 거기서 천 원 제 얼굴에 던지면 그대로 엎드려서 푸시업 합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던페 추가 소식이 나오는 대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죠. 안녕!